네, 어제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안양지청에서 고발인 조사가 있었는데 여기 배석한 박주현 변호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어저께 우리 박주현 변호사하고 장지현 박사하고 부정선거 수사하는 검사를 만났죠?
네네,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부정선거를 수사하는 검사보다는 수사한 걸 검토한 검사라고 보여지는 게 맞습니다.
네. 아, 부정선거 수사한, 검토한,
네, 왜냐면은 수사는 경찰이 했고
아, 그렇지. 아, 맞아, 맞아. 예.
수사가 제대로 됐는지를 검토하는 게 이제 검사의 역할인데, 이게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는 이 더불어민주당이 만든 제도죠.
예. 음, 아,
일부러 부정선거 수사를 제대로 못하게 만들려고 과거에는 검찰이 그냥 바로 수사를 하면 됐는데 요즘에는 거의 대부분을 그 경찰이 수사를 하고 그 수사가 적절했는지를 살펴보는 게 검사 역할이니까요.
예. 아하. 예. 예. 아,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예. 그 부정선거 과천경찰서에서 수사한 거를 이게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검토를 한 그 담당 검사.
네.
담당 검사 이름이 김지훈 검사인가요?
예, 81년생이고 명덕외고와 그 고대법대를 나온 친구였습니다.
어우, 젊네요. 네.
예, 어제 안양지청 602호 조사실에서 그 장지현 박사님과 함께, 저는 이제 면담으로 생각하고 갔었는데 정확히는 이제 고발인 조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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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발인 조사.
고발인 조사. 예, 고발인 조사로 그래도 나름 그 성의껏 들으려고 영상으로도 찍고 그다음에 속기사도 불러가지고 그 속기도 할 정도로 뭐 <laughs> 열심히 뭐 들으려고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네. 왜냐면 이게 중요한 거니까. 그냥 일반 뭐, 잡범 수사가 아니잖아요. 예.
아, 그럼요. 예, 뭐 진짜 요즘에 국기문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대한민국 최고의 국기문란이죠.
예. 그렇죠.
나라를 팔아먹은 사건인데요.
그렇죠. 이거에 대한 수사니까 그 검사 입장에서도 간단히 처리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만반의 준비를 한 것 같은데.
예, 예, 맞습니다.
우리 박주현 변호사는 변호사기도 하지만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싸워왔고 누구보다도 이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저께 그 김지훈 검사의 그 참고인 조사, 고발인 조사, 이거에 대한 임하는 어떤 그 이런 걸 너무 잘 알 텐데 어땠습니까?
네. 네네네. 네.
김지훈 검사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부정선거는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인식 자체가 좀 약했습니다.
네. 아, 인식이 약했다. 네.
예, 약했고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대응하는 걸 보니까 처음에는 이해는 가죠.
네. 네.
이게 대한민국 어떻게 부정선거가 발생할 수 있냐 이런 입장을 생각하면서 이 사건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그 안양지청과 안양지원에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사람들이 저도 놀랐는데 뭐 하완도 하완이고 그 현수막도 엄청나게 걸쳐져 있어가지고 안양지청과 안양지원에 있는 사람들은 뭐 공무원과 판사 검사들이 전부 부정선거가 뭐 있으니까 저런 식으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네. 예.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이제
분위기는 압도했군요. 그러니까, 예.
예, 좀 솔직히 놀랐습니다. 막 깽가리 치고 <laughs> 검찰청을 쳐들어갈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야, 와, 저 정도면은 검찰이 상당히 놀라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네. 네. 예. 뭐, 압박을 받았겠죠?
네네네.
예, 네.
받았는데 그 김지훈 검사가 처음에는 좀 약했습니다. 약했고
네.
저도 근데 항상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 저도 얘기를 합니다.
네.
사실 저도 공직에 있었기 때문에 저도 공직에 있으면서 뭐 특감실이나 국회 부의장실 그 비서관 보좌관을 하면서 이 부정선거 제보를 들은 바가 있었거든요.
네. 아, 예.
네, 그 당시에는 2016년, 17년 뭐 이 정도 시점이었는데 그때는 저도 아유 무슨 부정선거야 이러면서 사실 캐비넷에 그 자료들을 넣고 제대로 보지도 않았습니다.
음. 아, 예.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검사님이 처음에 이런 인식을 가지는 거 저도 이해는 하지만 이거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그 부정선거 확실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예.
우리 주장이 아니라 이거는 확신이다.
음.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좀 했죠.
아, 예. 그리고 이제, 뭐, 자료 같은 거를 잘 이렇게 제출을 했습니까?
근데 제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일단 장재현 박사님이 준비한 자료는 제출을 했고요.
네. 네.
이제 제가 이제 제출한 자료들을 다 전달을 하려고 했는데 별도로 서면으로 좀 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거 내줘야죠, 그러면. 예.
예, 그래서 뭐 그렇게 하겠다고 일단 얘기를 했고, 그래도 그 김지영 검사가 뭐 제가 또 고발한 게 있었거든요, 사실.
네. 네. 네.
그 원래는 이제 중앙지검에 고소를 했다가 서초경찰서에서 제가 고소인 진술을 했는데 제가 경기 남부경찰청으로 보내달라 했는데 과천경찰서로 보내가지고 거기서 불송치를 했어요.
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제가 뭐 많은 자료를 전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과천경찰서에서 저를 부르지도 않고 그냥 불송치를 해버린 겁니다.
아하.
예, 그래가지고 근데 그 내용을 이제 담당 검사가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 김지훈 검사가?
네, 예, 그러니까 그 기본 관련 자료는 다 훑어본 것 같더라고요.
예. 아.
네, 그래가지고 어저께 네, 꼼꼼하긴 한데 기본적인 그 팩트나 이런 부분이 좀 약했습니다.
꼼꼼하긴 꼼꼼하네. 예. 음,
그래가지고 이제 팩트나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전달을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이제 대리인이고 어제는 이제 고발인이 장대현 박사님이다 보니 이제 장 박사님이 가지고 있는 부분하고 생각하는 부분 위주로 얘기를 했고, 나중에 다 진술을 한 다음에 제가 일부 자료들을 보여드렸거든요.
예, 음, 네,
그래서 일단 처음에 전산 조작과 관련돼 가지고
음,
이번에 명백한 그 증거 자료가 나와버렸거든요.
예.
그 수원 영통구 사건.
어떤 겁니까?
그게 이제 저번에도 제가 박사님께 한번 말씀드렸는데,
네. 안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네, 그 투표지 분류기, 이제 전자개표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전자개표기가 한번 딱 통과하면은 그 처음에 이제 국민의힘 몇 명, 그 다음에 그 더불어민주당 몇 명, 그 다음에 재확인 분류 대상 투표지 몇 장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래야 재확인 분류 대상 투표지 해서 숫자를 세알리고 그게 최종 개표 결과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수원 영통구는 사전투표 당일투표 할 것 없이 그냥 제일 첫 번째 개표 상황표의 첫 번째 분류한 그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결과가 그 최종 개표 결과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재확인 거 상관없이 그 해버렸다 이거죠.
예, 재확인 건은 전부 다 무효표로 가버렸고 1차 개표 결과가 그냥 최종 결과가 돼버린 겁니다.
아하. 예.
그런데 상식적으로는, 그리고 선관위가 설명한 그 선거 메커니즘에 따르면 절대로 그 결과가 제 개표 결과가 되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김지훈 검사한테 설명을 했습니까?
예, 설명하니까 이상하지 않냐고 이러니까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다만 사실 제가 중앙지검에 이 사건과 관련해가지고 이걸 들고 설명을 한 바가 있어요.
네. 네.
그때 이제 진세영 검사였습니다. 그 사람은 중앙지검에, 사실 중앙지검에서 직접 수사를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안양지청은 그 경찰이 수사를 제대로 했는지를 살펴보는 거고, 중앙지검에서는 공공수사 2부 선거 담당입니다.
아, 네.
거기가.
네.
거기서 이제 검사가 그걸 직접 살펴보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사실 진세영 검사한테 보여줬어요.
네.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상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당연히 이상하죠. 조작의 결과니까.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어제 김지훈 검사한테도 보여주셨더니 이상하다고 이제 인정을 해요.
예.
근데 그거를 자세히 들여다 보려고 하지 않고 일단 서면으로 다 제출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럼 서면을 제출하겠다라고 얘기는 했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렇게 하고 뭐 나중에는 조금 누그러뜨려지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검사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선관위를 많이 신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아직까지도.
한번 신뢰라기보다 그런 그 어마어마한 공공기관이 부정을 저질렀겠느냐 하는 그런 뭐 생각을 많이 하게 있겠죠.
네.
예.
예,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은 이제 깨졌죠.
예.
그래서 감사원 감사 결과,
그렇죠. 그 깨졌는데도 그냥 아주, 아주, 아직까지.
네네.
예.
그다음에 그 국정원 보안점 결과 이런 것까지 나왔기 때문에 검사의 그 믿음을 흐물어뜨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 예.
사실 또 저도 뭐 그냥 단순하게 아무개한테 설명을 한 거 아니라 제가 작년에는 김기현 국정원장에게 직접 설명을 했거든요.
아. 그렇지. 네.
예, 국정원장님도 그 당시에 이제 이런 설명을 듣고 뭐 그런 부분에서 좀 공감을 같이 많이 하셨단 말이죠.
음. 네.
그리고 부정선거를 막아야 된다라고 해서 4.10 총선 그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좀 준비를 많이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경질이 되셨거든요.
음. 예. 그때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의아해 했는데,
네. 예, 그래서 저도 그 상황이 정말 이해가 안 됐지만 어쨌든 그 김기현 국정원장님은 이 부정선거를 막으려고 노력을 좀 하고 계셨습니다.
예. 음.
그리고 그 보안점검 결과가 정말 뭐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결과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
31.5점입니다. 31.5점.
아, 이거, 예.
그전 최저점 그 국가기관이 44.6점이었어요.
예.
나머지 다른 국가기관의 평균 점수가 81.9점이었거든요.
예.
그러면 31.5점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 겁니까?
그러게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니, 선관위는 99점을 맞아야 되는데요.
게다가 비밀번호 1, 2, 3, 4, 5. 선관위는 자체 평가에서는 100점을 줬습니다.
쟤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 근데 그것도 제가 고발을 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에 그 선관위의 그 보안체계 점검 평가 그걸 자체적으로 100점 부여한 것은 위계 공무집행 방해고 허위 공문서 작성이다.
네. 그러네.
네, 제가 사실 그걸 고발인 진술을 다 했습니다.
예.
그래야 지금 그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에서 그걸 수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 두 달이 넘었는데 이 구체적인 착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동안은 사실 좀 박사님께도 중요한 기관에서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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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지금쯤이면 사실은 이제는 중앙지검 쳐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압수수색도 하고 이제 그동안 이제 그 채용 비리 때문에 압수수색을 했지만 부정선거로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전산 서버를 까고 관련 공무원들을 불러가지고 뭐 신문도 하고 그 다음에 구속도 시키고 이렇게 해야 이게 정상적인 나라가 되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너무 시간을 끄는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안양지청 주변을 돌면서 아, 이제 중앙지검도 압박을 할 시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박사님 채널에도 공개를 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아, 그러면 중앙지검에서 직접 지금 수사 중이다 이런 얘기고, 아, 그러니까 그 김기훈 국정원장이
예. 예, 예, 예. 예.
그 부정선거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걸 이제 말하자면 노력을 하려고 그랬는데 경질이 돼버렸어요.
예, 예, 예.
아, 그렇다면은 그것 때문에 경질을 시켰을까요? 우린 그런 의심도 좀 있을 수 있는데 그건가요? 그거 아닌가?
그건 뭐 제가 그 경위는 제가 뭐 당사자가 아니어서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김기훈 국정원장 체제였다면 4.10 총선에 지금 192석 부정선거 결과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그렇지 뭐. 예. 예.
그런 결과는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지요.
네. 그 뭐 개인적으로 그 일국의 국정원장님이 저한테 전화까지 직접 주셔가지고 그 얘기를 물을 정도로 급하게 이거 막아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이었기 때문에 예, 저는 좀 그런 부분이 정말 좀 아쉬웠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조태용 국정원장도 그 뭐 이후에 그 후임이 됐으면 사실 대한민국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안보인데 이제 그 어떤 물리적인 안보도 중요하지만 이 선거 안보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조태용 국정원장이 어느 정도로 지금 준비를 했고 막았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예, 좀 많이 아쉽네요.
그러네요.
어쨌든 그 어제 그 김지훈 검사가 한 2시간여 이렇게 고발인 조사를 하고 나서 이제 뭐 제 생각에는 일단 그 안양지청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직접적으로 뭐 영장 청구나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과천경찰서로 돌려보내가지고 보안수사 지시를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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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안수사 지시. 예.
예, 그래서 과천경찰서에서 지금 보안수사 지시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 과천경찰서에서 지금 그 담당 그 경찰이 또 장재현 박사님이 그 직무유기로 고소를 하셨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수사를 제대로 안 한 거예요. 저한테도 과천경찰서에서 그 하나를 보냈는데 그 불송치 이유서를 네.
잠깐만요. 네, 네, 말씀하세요.
네. 과천경찰서에서 불송치 이유서를 보냈는데 그 불송치 이유서가 너무 웃긴 결과 그 내용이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경악을 하지 않을 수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러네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세요. 예.
<clears throat> 예, 여기 보면 제가 여기 또 투표수보다 많은 뭐 이 선거인 수보다 많은 투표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얘기를 했는데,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음.
잠깐만요. 네. 예, 그 선거 통계 시스템에서
음.
잠깐만요.
음.
예, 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총선에서 실제 인구수보다 많은 투표는 사전투표소에서 사무원의 착오로 오해손 투표 용지를 별도 봉투에 보관하지 않고 공개된 투표지로 처리되거나 개표 과정에서 다른 관내 사전투표지와 혼입되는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하여 선거인 수보다 투표수가 많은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 공개된 투표자 수 및 투표율이 감소했다고 증가하는 현상은 매 보고 시각 15분 전까지 전화로 취합 집계하는 잠정 투표자 수이고 수정 또는 가능한 것이기에 이러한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선관위로부터 그냥 그 회신을 받아가지고 이 증거가 불충분하다고 해서 각 고발을 각하를 해버렸거든요.
네네. 아. 야, 말도 안 되는 거네. 선관위의 해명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걸 그대로 또 과천경찰서는 그대로 그냥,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고, 야, 이게 참 큰일 났네.
네네네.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제 4년 전과는 좀 다르게 거의 이제 전수조사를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예.
이는 선관위 대응이 말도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사전투표 용지 발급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 투표수하고 일치해야 되잖아요.
예.
이게 불일치한 곳이 예, 선관위의 이런 뭐 사무의 실수나 투표한 사람이 들고 가거나 뭐 이렇게 해서 있다고 쳐도
예.
그 한 몇 군데 정도면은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게요. 예.
근데 그 사전투표 용지 발급수하고 투표수가 불일치하는 지역이 92%입니다.
야, 이건 말이 안 되지.
254개 지역구 중에 233곳이 불일치예요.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부정선거가 일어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요.
일부 빼놓고는, 왜냐하면 일부는 부정선거 할 필요가 없는 지역 빼놓고는 거의 다 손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한두 장도 아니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한두 표가 아니고요. 김포 같은 경우는 73표, 미추홀 67표, 그 다음에 경기 부천 59표, 이런 식으로 표수 차이가 너무 현격한 거예요.
예.
이런 거는
부정선거 하다 보니 그 숫자까지는 못 맞춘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판사님한테도, 아니, 그러니까 이런 김지훈 검사한테도 이런 설명을 했어요.
예.
근데 이전에는 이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우리 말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제는 뭐 데이터를 제시를 해버리니까 뭐 그 친구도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예. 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마 보완수사 지시는 내려갈 것 같고요.
아유. 네.
예, 근데 이제 다만 일선 경찰서에서 그 선관위를 제대로 압수수색하고 관련자들을 신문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게 지금 제일 중요한데,
힘이 딸리죠. 선관위 하면 무서워하지 않겠습니까? 경찰서에서.
그러니까 이 뭐 그 경찰서의 최고 직급이 이제 4급 총경이잖아요.
예, <laughs> 그니까.
예, 뭐 3급인 곳이 이제 세 곳 있는데, 근데 뭐 3급이나 4급이나 직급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수사하는 직원은 뭐 경사, 경위, 뭐 경감 정도인데 그 수사하기에 사실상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러니까요. 말이 안 돼요.
예, 사실 대통령이 결단을 해서
예, 그렇지.
특별수사팀 조직하고 이 부정선거를 그 국민들한테 공식적으로 표명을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고, 그래야 이제 일선 경찰에서도 자기네 지역구 254개 지역구에 있었던 모든 경찰서가 지능팀에서 부정선거 사범 다 조사하고, 그다음 선관위 지금 보관되어 있는 투표함들 다 열어가지고 선거인 명부 다 대조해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들한테 대대적으로 이런 부정선거가 있었다 알리고, 저 지금 더불어민주당하고 또 국민의힘의 일부 그 부정선거 영합한 애들, 그리고 뭐 개혁신당 이런 부정선거와 관련된 애들, 막 이런 범죄자들하고 다 엮어가지고 그 청산을 시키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네요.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박주현 변호사 계속 애써 주십시오.
아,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종합해보면, 김지훈 검사가 안양지청에서, 인식은 하고 있다. 그러나 아주 100% 만족은 못하는 분위기네요. 그러나 하여튼, 과천경찰서로 재수사, 보완수사는 갈 확률이 커졌다. 이런 얘기고요. 그와는 별도로 중앙지검에서 직접 수사 중이라는 거 지금 처음 밝혔습니다. 그 따로 별도로 중앙지검에서 들여다보고 있다는 거니까요. 우리가 계속 압박을 해야 돼요. 압박을 하면은 이제 안양지청이라든지 김지훈 검사라든지 아니면 중앙지검에서 양쪽에서 지금 수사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포기 안 한다는 걸 알아야 어려운 수사하지만 용기를 내지. 이렇게 갸우뚱갸우뚱 하면서도 야, 이거 부정선거라고 수사 결과를 내놓으면 온 나라가 뒤집힐 텐데 아유 그냥 또 그냥 대충 넘어가자 이럴 수 있는데 압박이 계속 들어가면 지금 안양지청에도 많은 압박이 들어갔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중앙지검도 그렇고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이깁니다. 증거가 있기 때문에요. 네, 마치겠습니다.